너무 잘생기지 않았냐?
그니까 너 왜 이렇게 잘생겼어?
아, 어떡해.
미친 거 아니야?
너무 잘생겼어.
너무 잘생겼어.
미쳤나봐.
음, 뭐야?
뭐야? 키 엄청 커.
미쳤다. 민짝 아니야?
아, 어떡해.
이런 사람 어디 있어, 뭐야?
저기, 저, 여기 내 자리인데?
가라.
어?
꺼지라고. 귓구멍 막혔냐?
야야, 그만해. 얘 쫄았잖아. 나 여기 잠깐 앉을게. 괜찮지?
어? 알겠어.
아, 존나 찐따 같아, 개극혐.
왜? 귀여운데.
야, 미쳤냐? 뭐가 귀여워?
뭐야?